안녕하세요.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. 1,000원으로 푸짐하면서 맛있는 반찬을 제가 만들어 볼게요. 요게 노지호박인데 요게 1,000원밖에 안 해요. 요거가 인큐호박보다 호박 맛이 아주 진하면서도 아주 맛있어요. 보통 호박 요리를 맛있어 하시는데 식감이 너무 물끄덩거려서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근데 오늘은 요 식감을 살려서 아주 맛있게 제가 만들어 볼게요. 이게 노지호박이라서 그람수가 조금씩은 차이가 있는데 제가 두세 개를 사봤는데 보통 600에서 700g 정도 되더라고요. 이제 호박을 썰 텐데 호박은 되도록이면 두툼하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. 이게 보이나요? 이게 호박 진이 이렇게 나오죠. 수분 봐요. 그래서 이런 걸로 하면 정말 맛있어요. 모양은 뭐 원하시는 대로 썰면 되는데 저는 이게 너무 크니까 3등분을 해서 납작납작하게 썰어 줄게요. 이 호박에 진이 있어서 칼이 짝짝 달라붙어요. 호박을 썰었으면 제일 먼저 호박 절이는 걸 제일 먼저 하셔야 돼요. 이거를 먼저 절여 놓으면은 호박이 이렇게 볶았을 때 부서지지가 않아요. 간도 더 쏙 잘 배고요. 근데 새우젓 한 큰술입니다. 시판용 국간장이에요. 잘 섞어서 이렇게 놔두시면 돼요. 양파가 좀 들어가면 더 맛있어요. 그래서 양파 반 개 정도 이렇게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. 요것도 너무 가늘지 않게 채 썰어 주시면 돼요. 이따 불에 은근하게 찔 거기 때문에 너무 가늘면은 좀 식감이 없어져요. 또 대파 한 3분의 1대 정도를 송송 썰어 주시면 됩니다. 요거는 이제 파기름 내는 거라서 되도록이면 가늘게 썰어 주시면 좋아요. 이 홍고추는 크게 맛을 좌우하는 건 아닌데 조금 또 색감이 이렇게 좀 있어야지 좀 먹음직스러워서 제가 조금 넣을게요. 만약에 집에 홍고추 없다 그러면은 당근을 얇게 조금 썰어 넣으셔도 됩니다. 재료를 이제 다 손질했으니까 이제 호박볶음을 맛있게 한번 볶아 볼게요. 프라이팬을 넓은 걸 하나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. 이 호박볶음은 들기름이 좀 들어가야 맛있는데 발연점이 낮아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. 그래서 식용유랑 들기름이랑 반반씩 섞어 넣을게요. 이건 식용유고 이건 들기름입니다. 기름을 너무 예열하지 않은 상태에서 파를 넣어주세요. 파를 달달 볶아주세요. 파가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맛있어요. 기름이 바글바글 끓을 때 이때 마늘을 넣어주세요. 제가 마늘을 조금이라도 늦게 넣는 거는 마늘이 좀 빨리 타요. 그래서 제가 천천히 넣었습니다. 불은 이때 중불로 해주세요. 이제 충분히 마늘하고 파가 익었어요. 그럼 이때 불을 세게 해놓고서 아까 저희가 절여놓은 호박을 넣을게요.
주걱 두 개를 이용해서 호박이 이게 기름에 잘 이렇게 묻도록 잘 섞어서 한번 볶아주세요. 이때 불은 강불입니다. 그리고 요때 양파도 넣어주세요. 양파도 한번 잘 섞어주세요. 그리고 지금부터는 불을 중불을 줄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은근하게 센 불에 그냥 막 볶으면 겉에는 문드러지면서 안은 잘 안 익어요. 그래서 중불이나 약불 한 다음에 이 뚜껑을 덮으세요. 뚜껑을 덮어서 한 2분 동안만 놔두세요. 요게 팁입니다. 이게 찌듯이 이렇게 볶아야지 안에도 잘 익으면서 물컹거리지가 않아요. 이제 2분이 지났어요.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. 자작자작 이렇게 수분이 생겼죠. 요거로 요리가 끝난 게 아니라 요거를 한번 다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밑에는 아무래도 잘 익고 위에는 조금 간이 좀 덜 뱄으니까 요거 간이 고루고루 배도록 요걸 잘 섞어 주세요. 그리고 뚜껑을 덮어서 또 취향 따라 2분에서 3분 정도 또 놔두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총 4분쯤 한 거예요. 처음에 2분쯤 하고 나중에 2분쯤 했습니다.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. 아주 적당하게 달콤하게 잘 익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지금 한번 간을 보세요. 나는 이 간이면 딱 됐어 그러면은 안 하셔도 되고, 소금 같은 거 안 넣으셔도 되고, 나는 좀 싱거워 그러면 여기다 소금을 좀 넣으시면 되고요. 요때 이제 홍고추를 넣을 거예요. 그리고 나는 조금 더 들기름을 넣고 먹고 싶어 그러면 요때 들기름을 넣으시면 되고요. 통깨 넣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때 한번 드셔보세요. 그래서 아, 난 요 정도면 돼 그러면 그냥 접시에다 옮기시면 되고, 나는 요거보다 조금 더 물컹하게 먹고 싶어 그러면은 뚜껑을 다시 이렇게 덮으시면 돼요. 이렇게 되면은 이 후라이팬 예열로 해서 천천히 익기 때문에 호박이 물커덩거리거나 절대 그러지 않아요. 정말 맛있어요. 이렇게 보이시나요? 여기 자작하게 국물이 생겼잖아요. 요 국물이 너무 맛있어요. 요거 밥을 비벼 먹으면. 요거는 국물이 이렇게 호박에서 나온 국물이에요. 그래서 국물이 정말 달짝지근하고 맛있어요. 요 또 자작한 국물로 이렇게 밥을 비벼 드시면 정말 더 맛있습니다. 그야말로 호박하고 양파물이거든요. 그러니까 얼마나 달짝지근하고.